연애 초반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 다섯 가지. 안녕하세요, 심톡입니다. 오늘은 연애 초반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연애 초반 단 한 번의 실수로도 관계가 금방 무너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연애를 시작하셨다면 끝까지 보세요. 구독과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자세한 내용이 공개됩니다. 처음부터 하루 종일 연락만 하면 상대방은 오히려 숨이 막힙니다. 심리학적으로는 심리적 반발 이론 알이에이씨티에이엔씨 작동하는데 자유가 침해된다고 느끼면 더 멀어지고 싶어지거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두 번째 실수들은 실제로 가장 많은 커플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첫째, 연락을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 둘째, 상대를 시험하려고 밀당하는 것. 셋째, 비교 발언을 하는 것. 넷째, 너무 빠른 미래 이야기. 다섯째, 자신의 일상을 전부 포기하는 것. 이 다섯 가지는 연애 초반 설렘을 쉽게 무너뜨리는 실수들입니다. 사랑은 자연스럽게 쌓여야지 억지로 끌어내는 게 아니거든요. 혹시 여러분은 어떤 실수를 해본 적 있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심톡이었습니다.